최근 축구 관련 소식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카타르 아시안컵을 아쉬운 성적인 4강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평가전들부터 전술이 없다는 평가를 받았던 클린스만 감독은 4강 경기에서 유효 슈팅 0개를 기록하며 경기를 보는 팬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클린스만은 경질되고 선수단 내분까지 공개되면서 축구 팬들의 축구협회에 대한 분노는 더 쌓여만 갔는데요. 이런 감독을 선임하고 모든 문제를 선수에게 돌리는 축협회장 정몽규까지 사퇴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2013년 1월 축구협회장에 올라 세 번째 임기를 보내는 정몽규 회장은 지난 16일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경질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사퇴를 거부하는 발언도 하며 사선을 노리는 듯 했는데요. 현재 축구협회장 임기 기간은 내년 1월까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대한축구협회장을 오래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견제 세력이 없기 때문인데요. 1988년부터 1993년까지 축구협회장은 대우그룹의 김우중 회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정몽준 전 회장을 중심으로 현대가 축구를 장악하기 시작했고 가장 결정적으로 2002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하면서 축구계에서 현대의 힘은 막강해지게 됩니다. 이렇다 보니 삼성이나 GS, 포스코 같은 대기업도 축구에 마음껏 투자하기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최근 K리그 우승팀만 봐도 전북 현대, 울산 현대 우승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그만큼 현대의 자본력은 한국 축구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현대는 프로팀부터 학생 축구부까지 18개 팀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 해에 들어가는 자본은 약 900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 정몽규 회장이 사퇴하면서 축구 관련 자본을 모두 지원하지 않게 된다면 축구 시스템에 큰 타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반 지도자나 축구선수 출신이 대한축구협회장을 하면 좋겠지만 막대한 자본이 들어가고 자본력이 없는 사람을 관련 기관에서 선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른 대기업들은 이미 축구에 대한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고 있으며 자본도 많이 들고 무엇보다 회장 자리를 원하는 기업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 계속 현대가 사람들이 축구협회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정몽규 회장이 사퇴한다고 해도 거의 30년 가까이 이어져온 뿌리는 쉽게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64년 동안 기다린 아시안컵의 우승은 허무하게 날아갔는데요. 축구팬들이 더 화가 나는 건 대한축구협회의 아쉬운 대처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은 클린스만 감독 경질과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의 내분으로 시선을 돌리지 말고 변화하고 개혁하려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당장은 현대가가 장악한 대한민국 축구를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이번 일을 통해 협회가 하는 일에 지속해서 관심을 갖고 이 악순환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현대 이외에도 다른 기업이나 세력이 축구에 관심을 갖고 투자하며 축구협회장 자리를 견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축구협회장이 바뀐다면 올바른 방식으로 협회를 운영하고 대표팀과 선수들이 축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 선수들이 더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할 수 있는 상생관계가 돼 한국 축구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